세 번째로 그 플라스틱 관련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다른 그 광역 단체, 지자체와 다르게 일회용품에 대한 것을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고 또 개선하고 있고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정 부분 그러한 성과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저는 이러한 부분이 좀 더 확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이러한 탄소, 플라스틱에 대한 문제가 심각성이 점점 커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플라스틱을 사용한 페트병을 사용한 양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최근에 이제 우리가 쓰는 소주병 또는 맥주병조차도 이제 페트병으로 전환하는 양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한 요소 중에서 경기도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에 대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은 현재 소주병과 맥주병은 저희가 이제 통합적으로 또 환수해서 사용할 수 있게 구조화되어 있지만 사실 투명병은 사실 없는 상태입니다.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국가 차원에서의 이 공용 용기를 만들기는 어렵겠지만 경기도 차원에서 그런 투명 유리병 같은 것을 만들고 제안하고, 물론 의무와 강제성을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저희가 경기도의 방향성과 맞게 그러한 걸 제안해 보고자 하는데 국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예, 항상 뭐 그런 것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채찍과 당근이 적절히 이제 돼야 되는데요. 그 우리가 강조, 강요를 못하기 때문에 인센티브를 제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또 호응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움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그 일례를 들어서 그 스티커 우리 이렇게 붙이는 것도 이거 잘 뛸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는 것도 막 추진해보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도 생각같이 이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지속적으로 저희가 관심을 갖고 어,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민간에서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페트병을 줄이기 위해서 가령 생수 페트병을 줄이기 위해서 유리병을 사용하는 업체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사실상의 이 투명한 유리병이 없어가지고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소주나 맥주병처럼 공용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 물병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저희가 그 기업에 대해서 직접적인 지원 못하지만 적어도 제도와 시스템으로 그러한 병에 대한 제한을 하고 조금 더 인센티브를 줄 수 있다고 하면은 우리 사회가 플라스틱을 이용하는 사회가 아니라 유리병과 같이 조금 더 이 사회의 방향성에 맞는 변화를 이끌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시겠지만 올해 말에 그 부산에서 플라스틱 관련된 국제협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회의에 있을 땐 나가기는 어렵겠지만 국내에서 진행되는 국제협약인 만큼 또 다섯, 오, 다섯 번째 회의인데 거기에 환경부에 좀 관심을 가지고 저희 상임위 차원에서도 현장 방문하고 경기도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내용들을 그 자리에서 좀 홍보하고 또 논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